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첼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첼시를 상대로는 제법 강하다. 지난 시즌에도 리그에서 더블을 기록하는 등 첼시 상대로는 특유의 압박과 카운터가 상당히 잘 통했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듯. 물론 네투의 공백은 좀 아쉬울 수 있다. 어시스트를 넣어주는 역할을 잘해줄 수 있는 자원이라서 교착 상태를 돌파하는데 상당히 훌륭하게 써먹을 수 있기 때문. 황희찬이나 쿠냐가 전방에서의 압박을 상당히 잘하는 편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창조성보다는 선 굵은 축구에 더 적합하다고 보는 것이 낫다. 아직 마레스카 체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지난 1차전 맨시티전에서도 엔조, 잭슨, 파머가 모두 부진한 모양새. 특히 파머는 마레스카의 축구에 적응이 되지 않은 듯 동선 자체가 겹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기도 했다. 결국 경기가 전반적으로 잘 풀리지 않았고 울버햄튼의 강한 압박에 대응하는 것도 문제가 생기지 말란 법은 없을 것이다. 2군 위주로 나오기는 했어도 컨퍼런스 리그 이후 이틀 만에 경기를 하는 체력적인 이슈도 변수다. 무승부를 기대해보고 있다. 첼시가 울브스 특유의 압박과 속공 상황에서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라는 것을 고려한 선택지. 특히 주요 선수들이 아직 체제에 적응을 하지 못했다는 것, 감독의 선수들 배치도 아직은 자리를 잡지 못한 것이 첼시 입장에서는 아쉽다. 물론 울브스도 네투의 공백을 느낄 수 있는 상황임은 분명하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랑스 대 브레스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두 골 차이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상대를 누르는 성향은 아니라고 보는 편이 좋겠다. 대신 랑스의 진짜 무기는 강한 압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UCL에서도 아스날의 전개를 상대로 애를 먹이는 모습은 충분히 보여준 바 있고 특히 브레스트를 상대로도 공격을 잘 차단하면서 답답한 흐름을 만드는 데 일조하는 모습이었다. 전체적으로 공격 depth가 얇은 것은 아쉽게 느껴지는 상황이긴 하나 팀 조직력에 대해서는 고평가를 해줄 수 있는 성향이다. 지난 시즌에는 강한 압박으로 상당히 안정성을 보여주던 팀. 다만 마르세유를 상대로는 1-5로 대패를 기록하면서 체면을 구겨야 했다. 지난 시즌 보여준 수비력이 한 라운드 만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만 것.
포지션상으로 변화가 있다. 4-1-2-3으로 상당히 전방에 힘을 꽉 실어주는 성향이 된 듯. 다만 이 상황에서 공격력은 어느 정도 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도 압박이 풀린 상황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와 수비진이 상당히 힘겨워할 수 있는 구조다. 지난 시즌에는 공격적으로 가더라도 4-2-3-1로 꽤 안정적으로 공간을 커버하는 전술을 택했는데 올 시즌에는 좀 극단적으로 변한 감이 있다. 브레스트의 흐름이 공격적으로 상당히 극단적인 성향이 되어버렸기 때문. 랑스가 일단 특유의 강한 압박으로 브레스트의 공세를 막아세우는데 일가견이 있는 모습이기도 했다. 물론 랑스의 공격진 depth가 조금은 얇아서 두 골차 이상의 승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볼프스부르크 대 바이에른 뮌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적극적으로 맞불을 놓는 팀이다. 하센휘틀의 성향은 위르겐 클롭 감독과 비슷하게 활동량과 카운터라는 데 초점이 맞추어진 성향이라고 할 수 있을 듯. 물론 이 상황에서 강호들의 조직적인 압박이나 탈압박 능력에 밀리는 성향이 잦은 것은 사실. 지난 시즌 하센휘틀 감독이 부임한 이후로도 바이언에게 0-2로 지는 등 상성에서의 흐름을 극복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다. 콤파니 감독의 현재 상황은 나름대로 괜찮다. 하프스페이스 공략이나 overload 마이너스 isolation이라는 현대 축구에 걸맞는 흐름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는 모양새. 물론 아직 무실점 경기가 없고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은 김민재의 수비는 리스크가 커 현지에서도 비판 여론이 있었던 것이 사실. 그래도 공격적인 흐름에서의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은 주목해 볼 수 있다. 바이에른 뮌헨 승리를 기대하고 있다. 일단 전체적으로 두 팀이 모두 압박 라인을 끌어올리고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다만 바이언의 체급이나 공격적인 압박에 볼프스부르크가 명확하게 대응이 안 되면서 전적이 상당히 벌어져 있는 흐름이라는 것은 아쉬운 대목. 금일 네 번째 경기 고어헤드 대 발베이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공세적인 흐름을 타면서 상당히 상대를 잘하는 식으로 일부에서 버텨왔다. 일단 초반에도 빌럼과 시타르트 상대로 많은 슈팅과 공격적인 흐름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골이 나오지 않으면서 효율을 거의 살리지 못하는 것이 아쉬운 흐름이다. 특히 빌럼 전 유효 슈팅은 2개이기도 했다. 특히 고어헤드가 스로인에서의 집중력, PK 허용 등 박스 안에서의 실점 커버 능력이 좋아 보이는 상황도 아니다.
결국 확실하게 골로 상대를 공략하지 못하니 약체들에게 당할 수 있는 루트만 늘어나고 만셈. 내용과 결과가 서로 다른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발바이크의 흐름도 자신들이 공격적으로 주도권을 쥐는 상황에서 더 활약상이 좋은 편이다. PSV를 상대로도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니 공격력 자체는 만만한 수준이 아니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 같기도 하다. 대신 발바이크의 문제는 많은 슈팅 허용. 특히 공격적으로 가다가 수비로 넘어가야 하는 전환 속도가 아주 좋은 팀이라고 하기는 어렵다. 올 시즌에도 1-5로 진 PSV전이 있기는 하지만 기대 실점이 2.11로 상당히 높은 수준에 이르고 있다. 흐로닝언을 상대로도 슈팅을 15개 내주면서 제어 능력이 돋보이지는 않았다. 굳이 승부를 예측하자면 무승부가 합당할 듯하다. 전체적으로 자신들이 주도권을 쥐고 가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지만 대체로 수비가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모습은 아니다. 전반적으로 고어헤드가 약체들을 잘 잡아내는 편이었다고 해도 현재 공격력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도 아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